아, 레아 씨발. 그래, 이 족같은 코로나만 아니었어요. 이런 같은 새끼도 이런 같은 거에 안 빠졌을 텐데. 모든 게 망치네요. 역병 하나가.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제 목소리가 너무 꼴려요? 안녕하세요, 레바님. 레바님을 정말 좋아하는 남성 레코단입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목소리가 많이 여자 같아서 성인이 되고도 가끔 여자 목소리 같다라는 말을 듣기도 하는데요. 어느 날 능욕물을 보면서 내가 여자 목소리로 나를 능욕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일단 목소리를 떠나서 미친 새끼긴 하네요. 보통 목소리가 여자 같아도 이런 생각을 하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저거 자신을 욕하는 게 너무 흥분돼서 항상 밤일을 하기 전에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들고 시작합니다. 레바님, 제가 많이 심각하고 이상한 건가요? 네, 이상합니다. 음, 일단 정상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목소리가 얼마나 뭐 야릇하고 여성스러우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건설적인 데 쓰는 게 좋지 않을까요? 차라리 캠 까지 말고 라디오 스트리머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건설적이기도 하고요. 혼자 딸치는 것보단 그래도 훗날 돈을 벌 수도 있잖아요. 이왕이면 좋은 뭔가 스스로에게 이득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해결! 자, 다음 사연이요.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레바님, 솔직히 어디 가서 레바님 본다고 날 레꼬들이라고 자랑스럽게 말 못하고 다녔습니다.
뭐요?
학교에서 레바님 보다가 친구가 뭐 봐? 이러길래 아 몰라 잘못 눌렀어 하고 황급히 대처했습니다. 이해해요. 저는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요. 음, 아, 부끄러워하세요 그냥. 어. 레바님이 건전한 건 아니라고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실 듯 합니다. 부모님 앞에서 레바 본다고 말 못하겠습니다. 이런 저를 혼내주십시오. 아니요, 뭐, 말, 말 못하는 게 십정상이에요. 이런 새끼 본다고 자랑스럽게 말하는 게 이상한 거죠. 보통 그렇죠. 사회적인 통념이란 게 있잖아요, 보통은. 아무튼 미국에 사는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거기서는 그냥 자유롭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레바 본다는 게 부끄럽진 않습니다. 사실 부끄럽습니다. 저를 혼내주세요. 이 새끼가 하나만 해. 어? 하나만 하랬어요. 아, 물론 막 어디 가서 말 못하는 거 저도 납득합니다. 저 스스로도 딴 데 가서 뭐 유튜버다 막 그런 말 절대 안 해요. 만화가라고도 안 해요. 전 그냥 하나의 인간으로 살아갑니다. 현실에서는. 아무튼 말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 사연입니다. 손세정제가 너무 좋습니다. 오, 씨발 설마. 학업 성적도 우수하고 축구 주장도 맡고 있는 학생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유명해 부모님께서 저를 걱정하시며 들고 다닐 수 있는 손소독제를 하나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제 손보다는 소중한 고추를 소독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 씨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지 씨발 손소독제 보면서 음 역시 손보다는 내 주지가 소중하니까 주지를 소독해야겠군, 그런 생각을 보통 새끼들은 생각 안 해요. 당신이 미친 새끼예요. 일단 이걸 깔고 갈게요. 이거는 당신이 미친 새끼예요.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지에 손소독제를 발랐습니다. 그 순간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고통이 제 고추에 가해졌습니다. 하지만 고통과 쾌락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누가 말했던가요? 그 강렬한 고통은 내 안에 내정되어 있던 마조히즘적인 영혼을 깨웠고 저는 그 짜릿한 고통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손소독제를 윤활유 마냥 사용해서 혼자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손소독제 맛을 들려 일주일 만에 한 통을 다 써버렸습니다. 어, 씨발. 왜 그러다 씨발 주지 못 쓴다. 이런 새끼들 때문에 막 각종 약품이나 그런 로션 같은 거에 설명서에 용도 왜 사용하지 마세요라고 적혀있거든? 씨발 이런 새끼들 때문에? 사실 당신 주지가 손소독제 때문에 좆되든 말든 제가 상관없긴 한데 걱정이 되긴 하네요. 차라리 비슷한 그런 시원한 뭐 맨솔 느낌 나는 러브젤을 찾아봐서 그걸 바르십시오. 차라리 씨발 손소독제는 소, 왜 손소독제겠어? 손을 소독하려고 하는 거지 씨발. <laughs> 아무튼 저 사람들 러브젤을 추천하네요. 자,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딩 새끼들이 자기 연애가 헤어졌네 마네 뭐 이런 사연도 많은데 누구는 또 스물아홉 살에 무엇을 아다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이런 걸 보고 있으니까 너무 좀 슬프긴 해요. 어, 내 심정 아무도 모를걸. 아, <laughs> 씨발. <laughs> 왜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상한 거에 빠졌다는 새끼들이 많지? 그러니까 사람이 역시 좀 밖에 나가야 돼. 집 안에만 박혀있으면 진짜 온갖 상상 다 하다가 이런 미친 새끼들이 양산된다니까? 읽을 만한 사연이 고르기가 참 힘드네요. 레바님, 잘못하다간 연애해본 스물아홉 살 아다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스물네 살, 스물네 살 대학교 삼 학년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현재까지 야스를 못 해봤습니다. 저는 성인이 돼서 일 학년 때 만나서 일 년 반 정도 사귀었던 연애를 했었고, 그리고 현재 세 달 정도 되는 연애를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문제는 여자 쪽이 혼전순결입니다. 첫 번째 연애일 때 혼전순결이라는 말을 하면서 미안해하더군요. 저는 그래도 제 주장만 앞세워서 야스를 하고 싶진 않고 배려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야스 빼고 다 하는 연애를 하다가 헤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야스를 안 했다 보니까 주변에서 야스 얘기를 할 때마다 안 해봤다고 하면 저한테 문제 있냐고 뭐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은 어, 그렇죠. 어. 그래도 이번 연애를 시작하면 이쁜 사랑을 하면 할 수 있겠지라는 망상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사귀는 여자친구가 자기는 혼전순결인데 이해해줄 수 있겠냐고 하더군요. <laughs> 혼전순결 제조기냐 씨발? <laughs> 아 씨발 웃-, 웃겼어요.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본 사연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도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콘돔 같은 걸 써도 겁이 나서 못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레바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 같아선 여자친구를 존중하고 이해해주고 싶은데 잘못하다가 연애를 해본 스물아홉 살 아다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구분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정관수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콘돔 같은 거 무서워서 싫어 이러면 나 정관수술했어 이래, 이런데도 하기 싫다고 하면 그때 포기하면 되죠 또. 아무튼 어, 이건 되게 어, 혼전순결인 사람이 요즘도 많구나. 아니 이런 사람들한테만 혼전순결인 건지. 아무튼 혼전순결 제조기의 사연이었고요. 이건 정말 운이 안 좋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정말 당신한테 뭔가 내가 모르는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슬프시겠네요. 다음엔 더 행복한 연애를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이, 그런 말 하지 마, 씨발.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유학생인데 주지가 너무 작아 진지하게 고민입니다. 이거 그 하긴 고민이긴 하겠죠. 이런 게 남에게 말 못할 그런 고민거리겠죠. 어, 제목 그대로 주지가 너무 작아서 고민인 유학생입니다. 키는 백팔십오에 큰 편이고 덩치도 조금 있습니다. 공일 년생에 엘에이에서 유학생활을 시작한 지 반년 정도 되었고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놀거나 이야기할 때도 항상 작아서 자신감 있게 대화를 하거나 적극적으로 대화를 이어가지는 못합니다. 외국에는 대물 새끼들이 정말 많을 텐데 저는 걔들의 총 사이즈의 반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으로 작습니다. 아니 그냥 엘에이에서 유학하고 있는데 뭐 외국인 친구들 이렇게 만날 때 쟤는 나보다 주지가 두 배는 크겠지? 씨발 자존심 상해 이래가지고 대화를 못한다고요? 이건 씨발 당신 유학을 <laughs> 그만하고 돌아오는 방향도 있고요. 이건 굳이 주지로 사람과의 관계를 어, 영향 가는 게 이해가 안 갑니다, 개인적으로. 아무튼 외국인 친구들은 밥 먹듯이 one night을 자주 해서 혹시 저도 그럴 상황이 온다면 놀림당하고 상대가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가능성도 있어서 그런 미래에 이미 자신감을 잃고 있습니다. 뭐 일어날지도 않을 일 때문에 씨발 유학하러 갔으면 씨발 공부나 하지 뭐 훗날 일어날 one night 때문에 너무 걱정이에요. 이지랄 진짜 좁힌다. <laughs> 네, 씨발 이건 뭐. <laughs> 아, 아무튼 아직 모쏠아다인 제가 어떻게 하면 외국인 친구들 사이에서 자신감을 회복하고 의 크기를 키울 수 있을까요? 씨발 알겠냐 나는? <laughs> 씨발 어이가 없네. 당신 같은 고민을 가진 새끼는 없어요 이 세상에. 어? 아이씨 유학하러 갔으면 공부나 하지 뭐 자, 주지 크기 키울 생각을 하고 있어. 유학비 아까우니까 씨발 당장 내일에, 내일 비행기 타고 귀국하세요 씨발. 자, 다음 사연입니다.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